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월광보합 쓰리디의 게임 추가가 가능한 게임 중 엄선한 A 타입 게임 총 백삼 개 중에서 두 번째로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의 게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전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소개했던 게임, 그리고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의 게임들입니다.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게임들에 대하여 보고 싶으시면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소개 게임은 A-Type의 게임 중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의 게임이며 모두 비행 슈팅 게임들로 라이덴 시리즈, 이카루가, 그라디우스 외전, 파로디우스 시리즈, 레이스톰, 소닉윙즈 스페셜, 아이핸더입니다. 스물한 번째로 소개할 게임은 라이덴 프로젝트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원으로 천구백구십삼 년에 세이부에서 만든 슈팅 게임으로 라이덴의 속편입니다. 라이덴 시리즈 중에 국내에서 인지도가 가장 높은 작품입니다. 한때 외전 라이덴 파이터즈 시리즈와 스트라이커즈 천구백사십오 시리즈와 함께 오락실 필수 슈팅 게임이기도 했지만 오락실에서 슈팅 게임이 사라져가는 아니 오락실 자체가 많이 사라진 현재 시점에서는 라이덴 시리즈도 오락실에서 많이 퇴출되고 결국엔 스트라이커즈 천구백사십오 시리즈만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도 본작을 비롯한 라이덴 시리즈가 오락실에 가끔 보이기는 합니다. 월광보합에서 이인용이 가능하며 난이도가 쉽고 보스판으로 가면 힘드니 필살기를 적절히 사용하세요. 스물두 번째로 라이덴 디엑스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원으로 세이부에서 천구백구십사 년 출시되었습니다. 연습 미션과 초급 미션 그리고 상급 미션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연습 미션인 알파 미션부터 게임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초급 미션인 브라보 미션은 스테이지 오까지만 즐길 수 있으므로 바로 상급 미션으로 스테이지 구까지 플레이해보시기 바랍니다. 라이덴 디엑스도 월광보합에서 이인용이 가능하며 기본적인 아이템인 빨간색 발칸포는 최대 파워업 상태일 때 일곱 방향까지 발사가 가능합니다. 파란색인 레이저는 적을 관통하는 능력이 있어 발칸포보다 우수하나 범위가 짧은 것이 단점입니다. 보라색인 플라즈마 레이저는 라이덴 시리즈 중 호평받는 무기로 처음엔 일반 레이저와 비슷하나 파워업 시 코브라 궤적을 그리며 상대를 공격합니다.
스물세 번째 이카루가 게임입니다. 트레저라는 유명한 게임 제작사에서 만든 슈팅 게임으로 이천일 년도 드림캐스트로 출시된 게임입니다. 이카루가라는 제목의 뜻은 한자로 반구이며 비둘기 가운데 몸집이 작은 산비둘기라는 뜻으로 주인공 기체의 이름입니다. 흑과 백이라는 독특한 게임성과 시대에 맞지 않는 화려한 그래픽과 뛰어난 보스와 스테이지, 연출성, 그리고 전작의 명성의 보정이 더해 그야말로 최고의 명작이 되었습니다. 이런 엄청난 명작을 만드는 데 참여하실 제작진은 단 네 명에 불과했고, 기획 디렉터인 이우치 히로시는 기획, 배경 그래픽, 배경음악을 혼자서 모두 담당했다고 합니다. 게임성을 보면 대단한 능력자인 듯 합니다. 월광보합 쓰리디에서 이인용으로 게임이 가능하며 게임룸 자체가 드림캐스트 이식 버전이다 보니 약간의 속도감이 떨어짐이 보입니다. 현재는 닌텐도 스위치와 플레이스테이션 포에 이식되었다고 합니다. 난이도는 이지 모드, 노멀 모드, 하드 모드 세 가지로 되어 있으며 아이들과 쉽게 할 때는 이지 모드로 적들이 반격탄을 발사하지 않는 모드에서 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스물네 번째 그라디우스 외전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그 유명한 코나미에서 천구백구십칠 년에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발매한 횡스크롤 슈팅 게임입니다. 그라디우스 시리즈 중 그라디우스 투 다음으로 인기가 많은 시리즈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오랫동안 이 게임을 정식으로 접해볼 수 없었던 외국에서의 지지도는 거의 압도적이라고 합니다. 투디 그라디우스 중 최고급의 그래픽과 사운드를 자랑하며 난이도도 그다지 사악하지 않고 꾸준히 하면 클리어할 만한 난이도, 거기에 이 인 동시 플레이도 지원하는 굳이 기존 팬이 아니라도 충분히 매료될 수 있을 만한 게임입니다. 외전이라고 나온 것은 단순히 폼나게 이름을 붙인 것이 아니라 실제로 기존 시리즈와는 다른 파격적인 요소를 도입했는데, 역시 가장 큰 것은 게이지 edit 시스템으로 원래 speed up, 미사일, 더블 레이저 옵션 등으로 고정되어 있는 파워업 게이지를 자기 입맛대로 바꿔서 배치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거꾸로 배치도 가능하고 레이저 미사일 등으로 시작하는 공격적인 배치도 가능합니다. 게이지 edit를 잘 이용하면 게임의 난이도를 낮출 수 있어 특히 초보자들에게 상당히 매력적인 시스템입니다.
스물다섯 번째부터 스물일곱 번째 게임은 파로디우스의 시리즈 게임으로 파로디우스, 섹시 파로디우스, 실황 떠벌이 파로디우스입니다. 지금 보시는 파로디우스는 코나미에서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엠에스엑스용으로 만든 횡스크롤 슈팅 게임으로 파로디우스 시리즈의 시작입니다. 제목부터가 패러디와 그라디우스의 합성어로 그라디우스의 게임을 이용해서 코나미의 다른 게임 캐릭터들이 등장합니다. 파로디우스는 날아오는 금색 종을 쏘면 색이 알록달록하게 바뀌어 각 색깔별로 파워업 기능이 달라지게 됩니다. 횡스크롤 슈팅이다 보니 적들은 앞에서도 나오고 아래쪽에서도 나오고 위쪽에서도 나옵니다. 벽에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게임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이 게임도 월광보합에서 이인용이 가능합니다. 파로디우스 시리즈 중 섹시 파로디우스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도 코나미에서 만든 파로디우스 시리즈의 다섯 번째 게임입니다. 사춘기가 되어 욕망에 불타는 전전작의 주인공 타코스케가 돈을 벌어 욕망을 실현하기 위해 펜타로를 비롯한 동료들과 함께 탐정 사무소를 차려서 각종 의뢰를 받고 그 의뢰를 직접 해결하는 것이 사무소 직원들인 플레이어들이라는 스토리입니다. 스테이지마다 미션 개념이 생겨서 단순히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것에 지나지 않고 미션 수행을 성공했느냐 실패했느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션 중이나 스테이지 사이 컷신의 요상 야릇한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최종 보스인 카오리의 모습은 알몸으로 누워있는 모습. 덕분에 오락실에서 하기에는 상당히 민망했던 기억이 있네요. 실황 떠벌이 파로디우스 게임으로 천구백구십오 년에 코나미에서 만든 파로디우스 시리즈의 네 번째 작품입니다. 파로디우스 시리즈 중에 난이도가 그나마 제일 적절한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의 특징은 게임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 해설자가 일본말로 끊임없이 게임의 플레이를 실험 중계해줍니다. 실황 파워풀 프로야구라는 코나미에서 만든 게임과 비슷하게 실험 중계 기술을 슈팅 게임에 접목한 일종의 실험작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이식판으로 이 게임도 월광보합 쓰리디에서 이인용이 가능하며 다양한 캐릭터를 플레이어가 선택하여 게임을 할 수 있고 캐릭터마다 성능이 달라 캐릭터 바꿔가며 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스물여덟 번째 레이스톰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타이토에서 만든 슈팅 게임입니다. 레이포스의 속편으로 레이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인지도가 높은 게임입니다. 스토리적으로는 크라이시스 포스로 이어지는 스토리와 큰 관련이 없는 외전입니다. 게임에 등장하는 각종 고유명사는 대부분 로마 제국 전후 고대시대의 지명과 인물명 등의 고유명사에서 모티브를 딴 것 같습니다. 특히 로마의 적대적이었던 사람들의 인물 이름이 보스로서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스테이지는 총 여덟 판으로 되어 있으며 이 게임도 월광보합으로 이인용이 가능한 게임입니다. 스물아홉 번째 소닉 윙즈 스페셜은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플레이스테이션 원과 세가 새턴으로 발매되었던 게임입니다. 컨셉은 소닉 윙즈 시리즈 총집합이라 할 수 있는 물건으로 시리즈의 네 번째 작품입니다. 초대 게임의 설정을 바탕으로 편 세 편대의 요소를 융합시켜서 새로운 스테이지를 추가한 내용으로 되어 있으며 총 아홉 개의 스테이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 게임의 특징은 총알 버튼이 자동 연사도 지원하여 미사일 발사를 위해 버튼을 계속 눌러야 하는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게임을 연결할 수 있는 드레딧이 아홉 개지만 난이도를 노멀, 하드, 프로로 올라갈수록 continue 횟수가 적어집니다. 월광보합 쓰리디에서 이인용이 가능하니 꽁에서 보스를 물리쳐보시기 바랍니다. 서른 번째 아이핸더는 스퀘어에서 천구백구십칠 년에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발매된 마지막 슈팅 게임입니다. 스토리는 인류가 달로 이주를 개시한 지 일 세기 국가로서 독립을 주장하는 이주민들과 지구인들과의 전쟁에서 이주민들의 비밀병기인 코드네임 아이랜더의 파일럿이 되어 싸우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횡스크롤 진행의 패턴을 기억해야 하는 슈팅이며 난이도 자체가 엄청나게 높은 건 아니지만 continue 횟수 제한의 격추 시 체크포인트부터 다시 시작이기 때문에 일정 수준의 실력과 공격 패턴을 외우지 못하면 절대 클리어할 수 없습니다. 덕분에 체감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 게임을 하다가 좌절하는 경우가 많으나 어째서인지 중간 보스가 보스보다 훨씬 어렵게 느껴집니다.
이 게임은 월광보합 추가된 게임 중 유일하게 일 인용만 가능한 슈팅 게임이네요. 이것으로 월광보합 쓰리디의 게임 추가 가능한 게임 중 A-Type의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슈팅 게임 소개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삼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의 게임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